자, 오늘은 창원, 창원 성, 성산구, 어, 여기는 중앙동입니다. 정우상가. 아, 여기는 이제 아무래도 좀 정면에 이마트, 여기 보시면은 오른쪽에 이제 유명한 정우상가입니다. 아, 그리고 저쪽에는 이제 도계동 가고, 자, 우측에는 창원시청입니다. 자, 이쪽에는 이제 용호동이랍니다. 용호동. 예. 용호동 상업지구. 예, 좀 오래되었습니다. 자, 제가 오늘은 용원, 용호동, 아, 이제 용호 정면에 보이는 곳이 이제 창원 도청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성산 아트홀. 아, 어마어마하게 큽니다. 성산 아트홀요. 예, 여기서 문화 공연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용지, 용지동, 용지 호수공원을 제가 뷰를 담겠습니다. 자, 여기는 모텔, 호텔이 많습니다. 이 동네는. 예. 자, 잠시만요. 자, 여기는 용호동입니다. 자, 제가 명랑 핫도그를 좋아합니다. <laughs> 정말 착한 가격이죠. 제가 핫도그 하나 시켜 먹겠습니다. 잠시만요. 아우, 여기는 용호동 반대편에 보이는 게 정우상가입니다. 역사와 전통을 자랑하는. 자, 자, 명랑 핫도그 설탕에 설탕에 케첩이죠. 아, 다른 거는 맛있게 잘 먹어보겠습니다. 그래야 좀 다시 먹고 나서 다시 올게요. <laughs> 자, 용호동에 핫도그를 먹으면서 정, 영상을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음, 음, 아우, 아삭아삭 맛있네. 와. 용호동 아이파크입니다.
그래, 둘 다 만나면은 못 알아볼 줄. 어, 진짜.
한 오 분만 뛰, 뛰잖아? 볼이 빨개져. 나 그런 애들 너무.
용지 호수공원입니다. 자, 저기 보이면 커피숍이 있네요. 잠시만요. 명랑 핫도그 치즈가 들어있는 맛있습니다. 아주. 용지 호수공원 쉼터.
먹을 게 어디 있는데?
우와, 어마, 저기 몇 메다야? 저게 삼십, 육십, 와, 칠십에서 팔십 미터 정도.
얘들 진짜 뭐 먹고 사노? 아, 여기 임시로 모여주고 있어요, 사람들이.
와, 어마어마합니다.
아,
우와,
아이고, 징그럽다.
야, <clears throat> 잉어들 보세요. 와, 크게 한번 보세요. 제, 음.
이야, 누구, 누구 입에 들어갔나?
음.
<laughs> 오이, 저거 하나 때문에 저렇게 모였네.
<laughs>
어머머머.
음. 와, 저 사는 거 보세요. <laughs> 음식이 <laughs> 핫도그를 주니까 와, 진짜 벌떼같이 달라드네요. <laughs> 어, 아이고, 와,
그 사람은 또 나이가 삼십 대 다 돼가고 한
정이 더 많이 들은 거야. 그래서 그다음부터 화상통화할 때는 표정이 다르고
으짜. 아, 여기는 맨발 걷기 공원이네요. 와, 산림욕장입니다. 산림욕장. 아, 저런 데서 이렇게 누워서 산림욕을 하는 거죠. 야, 이런 대청마루에서 누워서 힐링하는 게 건강에, 야, 이게 바로 힐링이죠. 자, 맨발로 어, 이렇게 산책을 해서 이렇게 발 씻는 곳이 있습니다. 자, 시원하시겠습니다. <laughs> 야, 자, 우리가 대인관계에 있어서 상대방이 모르는 사람이 이렇게 말을 한번 던지잖아요. 그러면 아이고 한번 해보세요 이렇게 대꾸가 들어오면은 그 사람의 그 성격을 알 수가 있죠. 그런데 제가 어, 조금 전에 또 저분 우리 남자분한테 말을 걸었는데 아무 반응이 없잖아요. 이게 저 양반은 대인관계에서 그렇게 원활하지 못한다는 거죠. 아, 그래서 저는 모르겠습니다. 우리가 그냥 모르는 사람이더라도 어, 한 번쯤 이렇게 던지는 말을 응답해주는 그런 세상, 예, 그런 성격이 제가 볼 때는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남자든 여자든 보면 그 티가 나는 사람이 있어요. 예, 그래서 제가 볼 때는 그, 그런 성격보다는 이렇게 서로 어울려 가지고 대화도 주거니 받거니 소통도 할 수 있고 그런 성격이 원만한 성격이 제가 볼 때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직장생활, 사회생활, 또 학교생활 할 때도 그런 게 좋은 겁니다. 아시겠죠? 예, 그래서 아무 말 없네요. <laughs> 말을 했는데 참.
그걸 얘기하고.
자, 피크닉 공원입니다. 자, 여기는 창원 성산구 허성무 의원 지역구. 이번에 제가 너무나 감동을 받아서 제가 view를 한번 찍고 있습니다.
살기 좋은 성산구로 이사를 오십시오. 예. 더불어 사람이 먼저인 세상, 파란 물결입니다. 성산구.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자, 봐봐요. 외국인들은 저렇게, 아, 제가 이렇게 말을 했지 않습니까? 그리고 저렇게 받아주잖아요. 어, 얼마나 좋아요. 아유, 참. 제가 반갑습니다. 아이고, 안녕하세요. 태극기. <laughs> 어느 나라에서 오셨어요?
네?
어느 나라?
아, 스리랑카.
아, 스리랑카. 아, 스리랑카.
스리랑카 했어요.
아, 이게 스리랑카 국기죠.
네.
아, 야.
비디오?
<laughs> 아, 유튜브.
비디오 했어요? 오, 자, 이거 유럽, 이거 서치.
아, 예. <laughs>
잠깐만요.
아, 한국말 잘하시네요.
네.
어, 아, 한국말로, 한국말 될라 모르겠다.
여기. 한국말? 잠깐만요.
우리 스리랑카에서 어, 유튜브를 우리 또 하시는 분이 계셔가지고, 아, 제 파란하늘파란세상입니다.
네. 네. 네, 이거.
<laughs> 나중에 댓글 달아주세요.
네.
제가, 어, 데, 뭐예요?
이거 나, 나, 이거.
아, 이거 친구. 오,
한국 사람 사진에서 나.
와, 이야, 유튜브 하시군요.
네.
유튜브 이름이 아까 뭐예요?
여, 여, 친구, 친구.
아, 친구 이렇게 치, 치면 되나요?
네.
자, 이렇게, 어, 스리랑카 이분 친구 유튜브도 이렇게 있습니다.
네.
제가 나중에 구독, 좋아요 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laughs> 예, 감사합니다. 어, 응원할게요. 예. 자, 방금 우리 저 스리랑카 친구분, 아유, 유튜브 하시는 분 제가 소개를 잠깐 했습니다. 제가 또 제가 유튜브를 올려보겠습니다. <laughs> 아, 스리랑카. <clears throat> 자, 이렇게 아름답습니다. 살기 좋은 창원 성산구로 놀러오세요. 힐링하러 오세요. 아, 도심 속의 쉼터입니다. 아, 자, 도심 속의 쉼터. 자, 이렇게 뒤로 찍는 매너. 사람 얼굴을 찍지는 않습니다. <laughs> 자, 야, 자연의 녹지. 아, 자, 여기는 정구장이네요. 아, 정구장. 오랜만에 보네요, 정구장. 자, 이상으로 용지공원 뷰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자, 저기는 살기 좋은 현대 아이파크. 아, 자, 여기는 용지 호수공원입니다. 이상으로 영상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제가 들고 올라가야 돼서 영상을 모두 마칠게요. 잠시만요.